스티브 유는 병역 면탈 목적으로 국적을 상실하게 한 그 병역 기피자입니다. 병역법을 위반한 것이고 병역 의무가 부과된 사람으로서 헌법을 위반한 거라고 봅니다.
스티브 유는 본인이 군대에 가지 않은 것을 단순히 팬들과의 약속을 어긴 것이라고 했는데 청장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국민들이 약간 혼동하고 계시는데요. 스티브 유는 병역 의무의 본질을 벗어나서 본인에게 유리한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서 사실을 호도하고 있어서 일일이 대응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팩트체크 차원에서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스티브 유는 1년에 3,000에서 4,000명의 어떤 국적 변경 기피자가 있는데 그중에서 95%는 외국에 살면서 신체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스티브 유는 유일하게 국내 활동을 하면서 영리를 획득하고 와서 국내에서 이렇게 신체검사도 받고 입영 통지서까지 받은 상태에서 미국 시민권을 딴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3,000명과 4,000명 차원이 다른 유일하게 병역을 기미한 방법으로 회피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스티브 유는 형평성 이런 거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팩트에 맞지 않는 사실이고요. 또 한 가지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본인은 병역 면제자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아주 국민들을 호도하는 겁니다. 병역 면제자라고 하는 것은 병무청에서 신체검사를 해가지고 5급 받은 사람을 이렇게 면제해 주는 거지, 그걸 뭐 잘했다고 우리가 면제해 주겠습니까? 이것은 이미 병역 기피자로 1916년 9월 30일 날 서울행정법원에서 스티브 유는 병역 기피자다 법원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가져왔습니다만은 해외 출국을 할 때 여기 국외에 허가 신청서가 있어요. 여기에 공영이라고 딱 써놨습니다. 며칠 날 몇 시까지 미국, 일본을 다녀오겠다 하고 병무청과 약속을 하고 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약속을 하지 않고 미국 시민권을 따았기 때문에 명백한 병역 기피자지요. 그러나 왜 처벌을 못했느냐? 우리나라 국적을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처벌을 못했을 뿐입니다. 이상입니다.